시험에 너무 잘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박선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산염기 쪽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이 뭐냐, 염기가 뭐냐, 이거부터 좀 아셔야 되는데, 여기 보면 수용액 상태에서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산이라고 한다. 이게 산의 정의인데, 염산, 황산, 아세트산, 탄산 뭐 되게 많습니다. 뭐 질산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산들이 존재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일단 염화수소랑 염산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 좀 하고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이게 뭐 종종 나오는 거라서 보면 염화수소는 실온에서 기체 상태인 물질이다. 그리고 물에 매우 잘 녹는 이런 물질입니다. 근데 염화수소를 기체를 물에 녹인 수용액을 우리가 염산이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염산. 지금 보면은 이제 무조건 수소를 갖고 있다고 다 산은 아니고요. 물에 녹아서 수소 이온을 내놔야지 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메테인, 이걸 산이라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물에 녹아서 수소 이온을 내놓는 게 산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산들. 지금 보면요, 산이 수용액 상태에서 수소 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눠지는 걸 갖다가 이제 산의 이온화라고 부르는데, 산이 이제 여기 보면 염산 보이시죠? 그래서 HCl이 이제 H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나뉘는 거, H2SO4 황산이죠. 2H 플러스와 SO4 E 마이너스로 나뉘는 거. 그래서 아세트산입니다. CH3COOH인데 H 플러스와 CH3COO로 나뉘는 거. H2CO3 탄산입니다. 2H 플러스 CO3 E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산의 이온화 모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염화이온하고 이제 수소이온하고 지금 나눠져 있는 거 이거 보이시죠? 그죠? 여기는 황산이온, 묽은 염산, 묽은 황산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당연히 수소이온을 가지고 있다. 그죠? 양이온이 수소이온 갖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HCl, 그러니까 염화수소, 그러니까 이제 염화수소 분자 한 개를 갖다 물에 녹이면요, H 플러스 한 개와 Cl 마이너스 한 개를 갖다 내놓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H 플러스 대 Cl 마이너스 개수비가 1대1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 H2SO4 분자 한 개가 물에 녹았다. H 플러스 두 개, 그리고 SO4 E 마이너스 한 개가 내놓는다. 그래서 개수비가 2대1이 된다. 요게 사실 여러분들 시험에 종종 나오거든요. 요걸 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몇 개를 내놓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산 같은 거 공부하실 때는 화학식을 좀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볼게요. 산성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는 게 있습니다. 산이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성질을 산성이라고 하는데, 산성은 산수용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수소 이온에 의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산의 특이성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산의 공통적인 성질 뭐예요? 수소 이온에 의해서 나타나고, 산의 특이적인 성질 종류에 따라서 성질이 조금 다릅니다. 음이온에 의해서 나타나는 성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산성이 떴을 때 이제 특징들 한번 말씀을 드리면, 봐봐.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가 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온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는 거고, 신맛이 납니다. 이게 신맛이 납니다. 그래서 레몬, 시트르산 나와 있죠. 식초, 아세트산, 김치, 젖산 이런 것들 신맛이 나는 게 특징이다. 그렇다고 아무 산이나 집어 먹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알겠죠? 그 다음에 금속과 반응해서 수소기체를 발생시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여기 보면 아연 있죠? 아연. 아연하고 이제 염산을 갖다 반응을 시켰네요. 그래서 수소기체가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탄산칼슘과 반응하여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킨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거 탄산칼슘이 뭐냐면 석회질 성분들입니다. 알겠죠? 석회질 성분. 뭐 선생님이 이제 쓰는 요 분필도 여러분들 이게 탄산 분필이라고 하는데, 이게 탄산칼슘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 기체를 발생시킨다. 요거 분필 같은 거 여러분들 가져가 가지고요, 뭐 식초나 뭐 이런 빙초산 이런 데 집어넣으면 여러분들 이게 기체가 확 나오거든요. 그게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산성의 특징 중에 하나가 푸른 리트머스 종이를 붉은색으로 변화시킨다. 그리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색을 변화시키지 않는다. 이게 특징이에요. 페놀프탈레인 용액은요, 염기에만 색깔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붉은색으로 변하게 되는데 염기에서는, 산에서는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BTB 용액을 노란색으로 변화시킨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지시약이라고 부르는 애들인데, 일단 리트머스 종이는 여러분들 시험에 너무 잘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이제 이걸 외울 때 어렸을 때부터 이거 외우는 방법, 선생님도 옛 과거에 이제 선생님들한테 배울 때 이렇게 외우라고, 푸른 산이 붉다 뭐 이렇게 외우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고, 그 다음에 지시약이 나오는데 용액의 액성에 따라서 얘네들이 색깔이 변하는 물질을 지시약이라고 부릅니다. 액성을 구분하는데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지시약들 보시면요, 이런 거 나옵니다. 산성, 중성, 염기성. 선생님이 이거 있죠? 리트머스 종이는 푸른 산이 붉다. 이렇게 하면 외우시면 이제 이건 자동으로 되죠. 붉은색이 푸른색이 되는 거고요. 중성에서 됐고, 그 다음 페놀프탈레인은 무색, 무색, 붉은색. 그러니까 염기성에서만 붉은색으로 얘가 변하게 됩니다. 이거 뭐 내가 말장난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 페북염 이렇게, 알겠죠? 페북염. 인스타가 좋아요? 페북이 좋아요? 페북염. 미안합니다. <laughs> 알겠죠? 요즘 인스타가 더 좋죠, 학생들은. 자, 그다음 이제 메틸 오렌지는 붉은색, 노란색, 노란색 이렇게 외우시고요. BTB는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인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메틸 오렌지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암기법이 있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페북염 이렇게 장난쳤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그냥 무지개로 생각하시면 쉬워요. 빨주, 노초파 이렇게, 알겠죠? 무지개처럼 노초파. 그래서 산중염 이게 노초파. 알겠죠? 그래서 BTB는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메틸 오렌지는 따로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틸 오렌지는 이제 산에서는 붉은색, 나머지 노란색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염기를 구분하는데 쓰이고요. 메틸 오렌지는 여러분들 산을 구분하는데 많이 쓰이겠죠. 그죠? 그리고 BTB는 이제 다 색이 다르니까 모두 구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일상 속에서 이제 우리가 산성 물질이 뭐가 있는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식품 및 첨가물 나와 있는데, 신맛 나는 과일, 식초, 구연산, 탄산음료, 김치, 유산균 음료 이런 거 다 산성 물질들이고요. 의약품, 해열제, 진통제, 그리고 자동차 배터리, 전해질 이런 애들 전부 다 산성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기는 수용액 상태에서 수산화 이온 OH-입니다. 요거를 내놓는 물질을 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 NaOH, 수산화 칼륨 KOH, 수산화 칼슘 CaOH2, 칼슘이 플러스 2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이제 염기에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이런 아이들입니다. 염기 중에 이제 암모니아도 여러분들 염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보면은 분자 자체에 OH가 포함되지 않는데 물에 녹아서 수산화 이온을 형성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염기성을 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아이들도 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OH를 갖고 있다고 전부 다 염기는 아니에요. 화학식에 OH가 있는 물질이 모두 염기인 건 아니다. 물에 녹아서 수산화 이온을 내놓지 못하면 염기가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메탄올 들어가 있죠. 저게 CH3OH 메탄올인데 여러분들 이런 애들은 염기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염기 한번 얘기를 해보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 수산화칼슘, 수산화 알루미늄 들어가 있습니다. 양이온도 쫙 있고요. 그죠? 얘네들 OH-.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학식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시험에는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이온수를 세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갖다 여러분들 세셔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떻게 이제 받아들이느냐, 요걸 갖다가 좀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반응을 한 다음에 결과물을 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게 그래프 나오고 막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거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건. 자, 그럼 이거 기본 개념이니까 염기 이온화 모형 보세요. 수산화 이온 다 들어가 있고 나트륨 있고 여기 칼륨, 칼슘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 용액, 수산화 칼슘 용액 공통적으로 수산화 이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보시면요, 뭐 이렇게 NaOH 입자 한 개가 물에 녹으면 Na 플러스 한 개, OH 마이너스 한 개를 내놓죠. 그죠? 그래서 Na 플러스와 OH 마이너스 개수비가 1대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CaOH2 있잖아요. 얘가 하나 녹으면요, 얘는 이제 이온이 다르죠. 얘가 양이온이 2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이 2가짜리니까 한 개, 얘는 두 개. 그래서 1대 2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염기의 이온화식이 있는데 수산화 바륨, 수산화 마그네슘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 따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염기성 한번 보겠습니다. 염기성이 도대체 뭐냐? 산성과 좀 비교해서 염기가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특징인데, 염기성은 염기 수용액에 공통적으로 수산화 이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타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염기성 보시면 수용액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고요. 쓴맛이 나고요. 그다음 대부분 금속 및 탄산칼슘과 반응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산성하고 좀 차이점이죠. 산은 금속하고 탄산칼슘하고 반응을 하잖아요. 얘는 반응을 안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염기성의 특징 볼게요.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다. 피부에 닿으면 미끈거린다. 뭐가 생각나니 얘들아? 비누 생각나지 않니? 그죠? 비누가 그렇죠. 그죠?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으로 변화시킨다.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붉은색으로 변화시킨다. 그리고 BTB 용액을 파란색으로 변화시킨다. 앞에서 봤죠? 그죠? 그거입니다. 염기 특이성 볼게요. 당연히 수산화이온에서 나타나는데 특이적인 성질은 당연히 염기의 양이온에 의해서 나타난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일상에서의 염기성 물질이 나오는데 보시면 이제 세정용품, 비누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도 비누 여러분들 먹어보고 그러지 마세요. 쓴맛인가 뭐 이러지 마세요. 알겠죠? 안 좋습니다. 당연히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수구 세정제 뭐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지. 그죠? 치약도 여러분들 꿀꺽꿀꺽 먹으면 안 좋아. 알겠지? 그러니까 드시지 마시고요. 제산제는 이제 의약품이니까 이거는 아플 때 먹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베이킹소다, 건전지 이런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산하고 염기의 기본적인 특징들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다음 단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